안녕하세요 여러분, 캠콩입니다. 지금은 철물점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작업할 때 필요한 것들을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. 어제까지는 계속 비가 오다가 오늘은 비가 그쳤는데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그 십 볼트, 십 볼트짜리 십 밀리볼트 나사 뺄 건데 여기 꽂는 거 어디 있어요?
몰라?
없어요?
몰라?
<laughs> 이거에 맞나요?
맞춰야지.
아, 감사합니다.
풀 때 알아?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이거요?
요거 풀 때는 딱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놔가지고 여기 잡아가지고 살짝만 넣으면 이거 풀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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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길 눌러서 해요?
이거 끼울 때는 이, 이 상태에서 요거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살짝 잡아.
네. 네. 음, 감사합니다. 빗자루, 빗자루. 엄청 센 빗자루가 필요한데. 어! 안녕히 계세요. 지금 필요한 공구는 다 샀고 하다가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나름 공부는 많이 했는데 아직 완벽하게는 자신이 없어가지고 다른 공구들이 필요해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아이고, 원래 짐이 되게 많았었는데 최대한 정리해오긴 했거든요. 일단 정리를 해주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. 아!
아, 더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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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힘들어. 일단 오늘은 단열 작업을 하기 전에 벽체들을 떼고 장판도 떼고 철판 상태가 되게끔 만들 거예요. 앞에랑 뒤에 천장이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. 제대로 하려면은 앞에까지 다 떼가지고 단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앞에는 최대한 그냥 두고 싶거든요. 앞좌석은 운전하는 좌석, 뒤는 그냥 진짜 나의 집, 제이의 집 같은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앞에는 되도록이면 그대로 둘 거예요. 뒷좌석을 위주로 작업을 할 거예요. 근데 전 차주분께서 차를 진짜 깨끗하게 사용하신 것 같아요. 철제 드러난 뭐 보기만 해도 이천십 년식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되게 깨끗해요. 내 젓가락 하나 잃어버린 게 여기 있었네. 오늘 준비물은 찌든 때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억센 빛을 샀어요. 처음 자취했을 때 이케아에서 만 구천구백 원인가? 주고 샀었던 거거든요. 진짜 오래됐는데 그래도 짜잘짜잘하게 쓸 일이 꽤 있었어요. 안 버리고 잘 넣는데 사용할 일이 생겼네요. 제가 이 층 침대 조립을 혼자 해보겠다고 사와가지고 집에서 하다가 결국엔 안 돼서 아빠한테 도움을 청했다가 그때 샀던 거거든요. 좀 힘이 약한 것 같긴 한데 이걸로 오늘 해볼 거고, 칼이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. 재고가 없다고 돼 있길래 좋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. 되게 깨끗한 편이죠. 제주도 넘어오기 전에 레일은 다 제거를 했어요. 송풍구? 거기도 보니까 빠져있네요. 탈거 작업하실 때 이것까지 해주셨나 봐요. 저는 아무튼 차 상태에 굉장히 만족을 한다. 유튜브를 공부하고 계속 봤는데도
자, 이제부터는 순서대로 뜯으셔야 돼요. 요 카펫을 뜯기서는 요 필러, 요걸 먼저 뜯어야 됩니다. 근데 요 앞에 있는 요거 있죠? 간단하게 뒤쪽은 요 위에 것들이 먼저고요. 이렇게가 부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오, 이거 뭐... 어. 아!
와우. 뗐다, 뗐다. 장판을 뜯으려면은 여기를 먼저 떼야지 떼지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떼는 거거든요. 이 중에서도 여기를 먼저 떼야 여기를 뗄 수 있. 근데 여기를 떼려면 여기 고무가 있어요. 이걸 먼저 들쳐서 이거를 빼야 됩니다. 처음에 되게 안 떼질 것 같은데 하면은 돼요. 오. 이렇게 안 되지? 손이 엄청 세게, 세게 하라고 하셨어. 아, 공구를 쓸 때가 된 건가? 어? 어디가 막혔나? 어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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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왜 안 되지? 에! 오! 어, 어, 괜찮은 건가? 안 부러지는 건가? 음, 두 번째. 이게 부러지는 소리 같은 게 막 나는데 부러진 것 같기도 하고 안 부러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게 안 빠졌구나. 드디어 이걸 쓸 때가 됐어요. 아까 알려주셨는데 아! 어떻게 했더라? 아, 분명히 저번 했는데. 아, 쓰는 거. 이제 여기에 박혀있는 나사들을 풀어야 되거든요. 이 중에서 여기에 맞는 드릴에 끼워서 풀어야 됩니다. 너무 얇고. 어? 근데 쟤 너무 깊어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어? 이거 너무 깊은데 얘는? 네, 스타렉스요.
아, 이거 공간이 아주 넓어서.
네, 그쵸.
뗀 거예요, 이거, 얘 거?
네, 자석 뗐어요.
아, 이쪽에 뒤에 좌석도 다 뗐구나.
네.
저 두 사람만 타게끔.
세 명이요.
세 명.
네.
가서 차박하면 딱.
<laughs> 안녕하세요. 얘로, 얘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깊어가지고. 너무 깊잖아. 긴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하나는 놔두겠다. 어?
오, 된다! 오! Yes. Yes. 와! 아, 대박. 재밌다. <laughs> 차 안도 엄청 깨끗해요. 엄청 깨끗하다, 진짜. 어머. 어머. 오, 어머. 오. 안 돼! 아! 오. 철물점 가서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것도. 어, 됐다. 고! 키, 터키, 터키. <laughs> 터키가 어딨어? 터키. 여기 있다. 어휴. 아, 더워. 오늘 날이 흐린데도 엄청 더워요. 더워지기 전에 빨리 작업을 마쳐야 될 텐데 길다란 것만 하면은 다 뜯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시원하다.
예, 잘했어?
이거 긴 거 있어요. 이런 방식으로 생긴.
그냥 이걸로 해.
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쉽지 않아. 목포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 쓰던 건데 이 정도 사천 원에 주고 사왔습니다. 이건 바로 할 수 있겠다. 여기랑 맞은편에 하나인데. 오, 역시. 이제 나사는 다 뺐고 이게 뭐지? 왜 안 돼? 여기 발쪽에 조명? 근데 안 빼져서. 아! 이거에 대한 얘기는 없었는데. 으. 어. 아, 여기 <laughs> 피스가 숨어져 있었어요. 지금 얘랑 쟤랑 둘 다 문제가 끝에 조명이 안 빠지거든요. 이걸로도 하고 이걸로도 해봤는데 계속 저게 안 빠져요, 양쪽 다. 그래가지고 으 뭐야? 징그러. 어차피 이거를 안 쓰긴 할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그냥 잘라버려야 될지. 어? 뭐야? 너무 허무하게 빠졌네? 됐다. 드디어 됐고요. 어, 됐다. 이제 다 했고. 네? 지금 작업하는 거. 네. 아, 차단 안 해요. 네. 이제 칼을 써야 될 때가 왔어요. 또 제가 본 그 유튜브 스승님은 저 앞까지 시트를 다 탈거해가지고 거기 바닥에도 다 단열 작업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 뒷좌석에만 좀 최선을 다하려고 그래서 또 다른 분 거 보니까 중간에 시트를 칼로 자르셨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. 여기 딱 레일 파여 있거든요. 여기부터 자르려고요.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쭉 끝까지. 오! 생각보다 잘 되는데요?
어, 이거 칼 좋은데?
어! 아! 됐다. 망가졌어? 이게 너무 약한가 봐요. 오! 갈리는 거 아니야? 아. 드릴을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힘이 약해서 계속 헛도는 것 같거든요. 웬만하면 원래 있는 공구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야겠어요. 오늘 장판 탈거하고 벽 다 탈거했고요. 원래는 오늘 천장까지 탈거를 하려고 했는데 천장은 탈진 못했고 천장은 다음번에 할 거고, 이게 에어컨 관인데 이 드릴을 너무 약해가지고 새로 구매를 해가지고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려고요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아.
안녕, 다음에 볼게요.